문재인 대통령은 헌법 개정안을 지난 3월 26일에 발의하였습니다. 즉, 개헌을 발표했는데요. 개헌은 고칠 개, 법헌, 즉 헌법을 개정한다는 뜻으로 헌법의 일부 조항을 변경하는 것입니다.
87년 6월 항쟁을 통해 헌법을 바꾼 지 벌써 30여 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IMF 외환위기, 세월호 참사를 거치면서 국민의 삶이 크게 바뀌었고, 촛불 집회와 대통령 탄핵 이후 새로운 대한민국을 요구하는 국민의 목소리는 더욱 커졌습니다. 이에 대선 후보 시절부터 일관되게 국민과 약속한 지방선거와 개헌 국민투표 동시 실시를 위해 대통령 발의 개헌안을 마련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헌법은 1948년 7월 17일에 공포된 제헌헌법입니다. 제헌헌법의 주요 내용에는 정부 조직은 대통령 중심제로서 대통령은 간선제로 국회에서 선출하며 대통령의 임기는 4년이며 중임까지 가능하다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1차 개헌은 1952년에 이루어졌습니다. 1950년에 있었던 총선에서 야당의 승리로 인해 당시 간선제로는 재선이 어렵다고 판단한 이승만 대통령은 직선제로 바꾸는 것으로 개헌하였고, 결국 이승만은 재집권에 성공합니다. 1954년에 있었던 2차 개헌은 4.4.5입 개헌이라고 불리는데요. 장기 집권을 노린 이승만 대통령은 초대 대통령에 한해 중임 제한을 폐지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하지만 개헌 정족수 미달로 부결된 결과를 4.4.5입이라는 이상한 논리로 개헌안을 가결시켜버립니다. 1960년 당시 여당이었던 자유당은 장기 집권을 목적으로 이기붕을 부통령으로 당선시키기 위해 3.15 부정선거 사건을 일으킵니다. 결국 4.19 혁명이 일어나면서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되고 3차 개헌을 통해 의원 내각제로 바뀌게 됩니다. 3.15 부정선거에 관련된 자들을 처벌하기 위한 특별법 제정 근거가 필요해 같은 해 11월에 4차 개헌이 이루어집니다. 1961년 5월 16일 군사정변으로 정권을 잡은 박정희는 1962년에 의원내각제를 다시 대통령 중심제로, 국회는 양원제에서 단원제로 5차 개헌을 합니다. 1969년 6차 개헌은 삼선 개헌이라고 불리는데요. 당시 4년 임기에 한 차례 중임이 가능했던 내용을 박정희 대통령은 3선이 가능하도록 개정하였고, 이로 인해 삼선 개헌이라고 불립니다. 1972년에 있었던 7차 개헌은 유신헌법 개헌이라고 불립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사실상 영구집권할 수 있도록 대통령 중임제와 연임 제한 규정을 폐지해버리고 대통령 선출도 간선제로 변경하고 국회의 권한도 대폭 축소시켜버립니다.
1979년 11.6 사건으로 박정희 대통령 사망 이후 전두환 신군부는 정권을 장악하게 되는데요. 전두환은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무력으로 진압한 후에 대통령 간선제와 7년 단임제라는 강력한 대통령제가 담긴 8차 개헌이 1980년에 이루어집니다. 1987년 4.13 호헌 조치에 대한 60 항쟁을 계기로 국민들의 민주화 요구는 최고조로 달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대통령 직선제와 임기는 5년 단임제로 변경하고 국회의 권한을 강화하는 내용으로 9차 개헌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현재까지 30년 동안 9차 개헌안을 따르고 있고 개헌은 끊임없이 요구되어 왔습니다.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강력한 권한을 분산해야 한다는 의견, 대통령 임기 5년은 장기적인 정책을 펼치기 어렵다는 약점, 중앙집권적 권한 역시 분산시켜야 한다는 이유 등으로 인해 개헌은 요구되어 왔습니다. 이번에 개헌에 대한 정부안 발의를 통해 더욱더 큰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